네, 장비 강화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이제 장비를 엄선하는 방법과 이제 어떤 장비를 강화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주해를 이제 수로 2층을 돌다 보면 사성 장비와 보라 색깔 장비, 파란 색깔 장비 이런 장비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럴 때 이제 이런 식으로 별이 4개이고 자신에게 맞는 공격력이나 마력이 2줄 이상 나온 장비가 있다면 이제 그 장비를 가지고 강화를 시작하게 되고요.
何かご 用でしょうか。
이제 이 강화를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최대 강화 제한을 올려주기 위해서 이 융합이라는 것을 해야 됩니다. 융합을 했을 때 융합 한 개를 늘릴 수 있고요. 이제 융합을 함으로써 이제 강화 한 개를 늘려서 이제 자신이 강화 가능한 최대 횟수를 늘려줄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1강화가 된 상태이고요. 1강화를 하기 위해서는 자신과 똑같은 장비 2개가 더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1 상태에서 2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1인 장비가 2개가 필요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미리 만들어 놓은 이 아케인 스태프 1 2개를 사용해서 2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 사용한 장비는 사라지게 되고 이제 융합 1개 레벨과 강화 1개가 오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こいつらは 答えてくれる。
이것과 동일하게 최대 레벨인 3까지 올려주도록 할 거고요.
手をかけただけ、こいつらは答えてくれる。
이렇게 되면 이제 20강 무기를 만들 준비가 완료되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강화 계승에 대한 설명이고요. 아까 전에 만든 이 아케인 스태프, 이제 기존에 사용했던 강화했던 장비들을 사용해서 돈을 사용하지 않고 어느 정도 강화를 물려줄 수 있게 됩니다. 지금 플러스 5강 장비를 강화를 물려줬을 때 플러스 4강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이제 이 잠겨있는 장비를 해제를 하여서 이제 강화 계승을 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お前はまだ働ける。
이제
力を引き継げ。
이 방금 보통 완성도라고 나왔지만 이제 뛰어난 완성도가 나오게 되면 그 상태, 플러스 5인 상태 그대로 받아오거나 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강화를 하게 되고요. 이제
何を鍛える。
강화에 있어서는 이 초록 색깔, 주황 색깔, 파란 색깔, 노란 색깔 돌들을 사용하게 됩니다. 이제 플러스 5강을 할 때는 이 초록 색깔 하나를 사용하게 되고 이 플러스 5, 플러스 10, 플러스 15가 될 땐 이 강화 수치에 의해서 추가 가호가 개방됨과 동시에 열려있던 가호들은 추가 보너스를 받게 됩니다. 지금 플러스 9인 상태이기 때문에 한번 강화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현재 보이는 것처럼 플러스 9에서 플러스 7이 돼서 플러스 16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추가 가호가 많이 달린 아이템을 가져와서 강화를 시키는 것이 더 좋은 아이템을 만들 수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별에 따라서 붙는 능력치의 이 폭이 달라지기 때문에 별이 많은 쪽이 좀 더 높은 수치를 가져올 수 있다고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이제 아까 하나를 사용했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 두 개, 세 개를 사용해서 점점 강화를 하게 되고요. 이제 그 다음 플러스 10이 되는 강화 상태에는 이제 그 다음 주황 색깔이 필요하게 됩니다. 해당 강화를 한번 해보시면 이제 추가 가호 플러스 10에 개방되는 곳이 더 늘어나는 걸 볼 수 있을 거고요. 강화를 해서 플러스 3이 붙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퍼센트는 원래 붙는 양이 적기 때문에 이 정도도 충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잠겨있는 강화 수치에서 열리는 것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강화 돌들을 사용해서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이제 플러스 15강으로 해보시면 이제 추가 가호 해방으로 명중이 붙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이제 플러스 20까지 만들어주게 될 거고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밑에 보시면 필요한 돈이 점점 늘어나기 때문에 대략 한 40만 골드 정도 필요하다고, 40만 골드 이상 필요하다 보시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은 이 노란 색깔 돌을 사용해서 강화를 하게 되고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회피 상승이 붙었고 이 능력치 중에서 가장 쓸모없는 것을 바꾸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쓸모없는 능력치를 바꾸는 것은 이 변경으로 가능하고요. 이 변경을 했을 때 아까 전에 저희는 회피가 필요 없기 때문에 이 회피를 마법으로 마력 상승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여러가지 이 변경석들을 갖고 있고 이것은 이제 추출로 인해서 얻을 수 있습니다. 지금 3에서 5가 7개나 있기 때문에 플러스 5까지 노려주도록 할 거고요. 플러스 4가 붙었고 5까지 한번 최대한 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필터를 사용했을 때 이제 전부 변환이 아니라 이제 찾아야겠네요. 저희 마력으로 해서 플러스 5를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마력이 플러스 5가 붙게 되었으면 이제 이것들을 또 어떻게 강화를 하는지 알려드려야겠죠. 이 바꾼 능력치를 이제 정련을 통해서 또 강화를 해줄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아케인 스태프로 들어가 보면 정련은 모든 스탯에 다 적용이 가능하고요. 저는 이 정련에 가능한 돌들이 있기 때문에 또 한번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마력 상승에 한번 넣어주도록 하고요.
이러면 방금 3에서 5지만 5가 붙어서 마력 상승 21인 장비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도 똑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플러스 20 최대치로 붙었고 명중은 이제 유효한 옵션이 아니기 때문에 굳이 안 넣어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마력 상승도 해주도록 할 거고요. 이제 플러스 5 전부 다 최대치로 붙어서 이렇게 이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장비를 만드는 것을 보여드렸고요. 이제 방금 돌들을 어떻게 만드는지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은 이 추출을 통해서 만들 수 있고요. 이 추출은 이제 이러한 자신이 사용하지 않는 장비들을 갈아버림으로 인해서 해당 가오를 이제 확률적으로 얻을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이렇게 저는 은반지가 조금 많이 쌓여있기 때문에 해당 은반지로 예시를 보여드릴 거고요. 이제 은반지를 한 20, 10개 정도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추출을 하게 되면 이렇게 아이템들이 보이게 되고 해당 아이템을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宿りし力よ、姿を現せ。
그러면 이렇게 정련석이 나오는 걸 볼 수 있고 정련석 조각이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해당에서는 이제 변경석도 같이 나오기 때문에 변경석이 나오면 이제 방금 변경할 때처럼 사용해 주시면 되고, 정련석이 나오면 이제 수치를 플러스 up 시킬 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합성 재료 보강이라고 있습니다. 이제 수치가 낮은, 이제 업그레이드 등급들이 낮은 장비들을 plus up 시킬 수 있는 단계가 되고 이제 보강 랭크를 올릴 수 있습니다. 해당 보강 랭크는 돈이 정말 많이 들고 확률도 정말 낮다고 할 수 있고요. 이제 결정을 하게 되면 이 상위 아이템을 사용해서 보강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성공률은 15%, 비용은 15만 정도 드는 걸 볼 수 있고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火の機嫌が悪い。いい出来だ。
네, 플러스 1이 된 것을 알 수 있고, 이제 이 보라 색깔 자국이 남아있고 이 능력치가 오른 것도 알 수 있습니다. 해당으로 이제 강화 설명을 종료해 드리도록 하고요. 이제 또 진행을 해보도록 합시다.